자, 그럴까요? 중포 가겠습니다. 중포. 네, 중포 가죠. 십팔 번 포진. 견마 갔을 때는 보통 두 가지 선택이거든요. 여기로 넘기는 수가 있고 여기로 넘기는 수가 있어요. 근데 두 개 다 가능한데 이건 되게 좀 단단하게 두는 거고, 여기로 넘기면 되게 발빠르게 두는 건데, 그 전에 뭐 응수타진 한번 해도 되고, 근데 가장 단단한 수를 두죠. 중포는 역시 이선이긴 한데, 아, 이러고 대차. 대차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뭐 대차밖에 없는데 이 수가 좋은 수인지 나쁜 수인지 한 번쯤 판단을 해보셔야 되는데, 저는 나쁜 수라고 봅니다. 왜냐면은 이제 여기 달려가면은 이 견마를 못 찾잖아요. 다시 이렇게 가야 되는데, 그럼 이렇게 달려가나? 뭐 여기 먹는 거는 그렇다 치고 일단은 여기 한번 달려가야 돼요. 이럴 때 핵심은 여기를 한번 응수타진 하고요. 이거밖에 없죠. 아니면 마가 나오는 건데 견마가 이탈할 리는 없고, 이거를 먹을? 먹나요? 아니, 먹으려면 먹으려고 드세요, 드세요. 먹으면 가두리 가니까 못 먹을 것 같긴 한데, 아, 이거 나갔어, 아, 나갔어야 되나 보다, 상이. 아, 이건 좀 과한 것 같은데. 느낌이 좀 과한 것 같아요. 상이 나갔어야 되나 봐요. 아, 김원수님이 만든 거죠.
상 거는 거는 지키나요? 음. 자, 이거 내려, 저 이제 양사 올리고 바닥 가서 잡겠다는 건데 쉽진 않습니다. 사실 잡히진 않을 것 같은데요. 쉽게 잡히진 않는데, 야, 여기 여기 간다고요? 아, 이게 너무 순진한 수 아닙니까? 여기 넘어와서 요렇게 귀환하려고? 자, 잡으러 갑니다. 그럼 잡혔어요, 얘는. 이거는 그냥 졸 먹고 죽어야 돼요. 아까 전엔 사 먹고 죽을 수도 있었는데 지금 졸 먹고 죽어야 됩니다. 달려가면 지키면 마가 빠지면 죽어요. 여기 왜 왔죠? 흐흐. 허허, 중포니까 좀 이상하죠. 양사를 들어서. 자, 반대로 빠지, 궁 틀었으니까 반대로 가고, 양사 내려가지고, 이걸 또 내리고 내리고 포를 이렇게 넘기자니 또 애매하네. 응? 여기 오나요? 아, 이거 지켜준다는 거네.
포를 넘겨서 차를 쫓지 않을까요? 이게 이렇게 가면 죽는 거 아닌가, 뒤에가? 별로 좋은 수는 아닌 것 같아요. 네. 하, 이 포 자리 잡기 힘들어서. 포를, 아, 면상. 면상 좋네. 면상은 좋습니다. 요런 자리 들어오면 안 좋죠. 아, 안 좋다고 하는데도. 다시 나가야 돼요. 안 나가면 상이 들어가는 순간에 차가 그냥 깔끔하게 죽어요. 다시 나가야 돼요, 진짜로. 진짠데, 이거는. 죽으러 들어왔어요, 차가. 갈 자리가 없어요. 다음에 포를 넘겨도, 아, 넘기면 양수겸장이고, 살을 닫고 포를 넘기면은 죽었어요. 상장치면 궁 올리죠. 궁 올려서 이 차가 여기 안, 안 뺏기죠. 이 라인을. 곧 기권하겠네요, 이분이. 아, 꼼지락 나오기 시작하는데, 예, 맞으면 안 되죠, 이거는. 다음에 넘기면 죽었습니다. 상이 어디 뜰 자리도 없어요, 이제는. 상벽이 막혀가지고. 이거는 그냥 형태로 기억하시면 돼요. 예. 위험한 자리. 예, 차가 들어오면 위험한 자리. 상납을 해도 저는 상납하는 거를 거절하고 차를 먹기 때문에.
십 초 남았습니다.
기권을 부르는 한 수죠. 오잉? 어, 이렇게 이 수 있어요? 장군쳐도 틀면 되는데? 기권입니다. 이거는 틀면 아무것도 없었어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네, 잘 졌습니다. 예.